작년과 같이 2015년 가을 새생명 전도 축제를 가지려고 계획을 하고 진행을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제 오늘 예배가 끝나면은 발대식을 우리가 가지게 될 것인데, 이 새생명 축제를 하는 목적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그 첫 번째 목적은 본교의 모든 성도들로 하여금 영적인 잠에서 깨어서 전도하는 일을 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평소에는 전도를 잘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계기를 통해서 모든 교우들로 하여금 어떻든지 초청하는 일에, 복음 전하는 일에 열심을 <clears throat> 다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이와 같은 전도 축제를 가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고, 한 걸음 나아가서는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이것이 두 번째 아주 중요한 목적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이 일이 힘들고 어렵지만은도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주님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존재 목적이 이 일을 위함이고, 또 교회가 받은 사명이기 때문에 이 일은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음 전하는 일을, 그래서 생명을 구원하는 일을 가장 기뻐하시고, 또 거기에는 반드시 상 주실 것을 약속하는 이와 같은 말씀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새생명 전도 축제를 두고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접근하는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힘이 드는 것만큼 소득을 얻지 못하지 않느냐, 이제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교회의 본질이기 때문에 꼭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아 아시기를 바라고, 오늘 여기 2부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 모두는 새생명 전도축제 2015년 이 전도축제에 기쁨으로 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부합니다. 크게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에베소 교회를 섬기고 있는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하는 그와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일컬어서 바울의 유언이라 그렇게도 말할 수 있는 말씀이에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바울이 강조하고 있고 부탁하고 있고 명령하는 말씀은 오직 한 가지예요. 그것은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복음 전하는 일에 항상 힘쓰라. 그렇게 이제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와 같은 당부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당부하는 이와 같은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주시는 그런 명령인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 이제 2절을 보면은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5절 하반절에도 보면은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바울이 명령하는 이와 같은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주신 그 지상 명령과도 같은 말씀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이후를 보면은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 거기 기록되어 있는데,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이 모든 것을 가르쳐서 지키도록 만들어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세요. 마가복음 16장 15절 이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요, 그러나 믿지 아니하는 자는 정죄를 받으리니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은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런 명령은 구약 성경에도 기록되어져 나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구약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그렇게 명령하신 말씀들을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요나서 1장 1절 2절을 한번 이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쳐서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런 기록이 에스겔서 33장에도 보면은 하나님이 선지자 에스겔에게 명하기를 너는 내가 네 입에 담아주는 내 말을 백성들에게 전하라. 악인들이 네가 전하는 그 복음을 듣고 그 명령 말씀을 듣고 죄악에서 떠나서 살게 되면은 너는 생명을 보존하게 되어질 것이고, 만약에 네가 그 복음을 전하지 아니해서 악인들이 죄값으로 죽으면은 자기의 죄값으로 그들은 죽겠지만은 그러나 그들의 피에 대해서는 내가 네게서 찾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내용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창세기 6장과 또 베드로후서 2장 5절 말씀을 병행해서 여러분들이 살펴보면은 하나님이 노아 시대 때에 노아를 그 세대 사람들에게 보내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게 하신 이런 기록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19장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천사를 소돔 고모라 성에 보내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는 이런 모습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시고 그 입에 말씀을 담아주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전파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말씀을 전하는 일은 첫째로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첫째 띄우세요. 시작. 너무도 중요하고 아름다운 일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일은 너무도 중요하고 너무도 아름다운 일이라는 거예요. 또 한 걸음 나아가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기도 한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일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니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고 안 해야 될 일도 있지만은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일은 하지 아니하면 안 되는 너무도 중요하고 너무도 귀하고 너무도 아름다운 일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읽었던 1절 말씀을 한번 여러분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늦든지 못 늦든지 항상 힘쓰라. 그렇게 2절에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하는 이 명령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면전에서 내가 지금 네게 이 명령을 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세요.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할 분이시고 장차 이 땅에 다시 오실 재림주가 되실 것이고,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 마련해 놓은 하나님의 나라를 두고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게 한다, 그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바로 이 말씀은 지금 2절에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이 명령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그와 같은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분의 면전에서 바울이 명하는 이 명령은 바울 자신의 부탁일 뿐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 그리스도께서 바울로 하여금 대신해서 명령하는 그와 같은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명령이 얼마나 중대한 일이냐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명하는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면전에서 당부하는 이 말씀은 디모데만 받을 말씀이 아니고 이 시대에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교회와 교회 공동체를 함께 섬겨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겸손히 엄중히 받아야 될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냥 경솔하게 생각하고 넘어가서는 안 된다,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엄히 명하노니, 엄중히 말하는 것이라. 이 말은 어떤 경우라도 꼭 지켜야 된다, 그런 이제 의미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이 말씀을 겸손히 받고 순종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자가 영광의 나라에 이르게 될 때에 면류관을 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면은 왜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엄히 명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면서 이 명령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느냐? 그 이유는 사람을 구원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인간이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떠나간 이후부터 하나님의 오직 한 가지 관심은 사람을 구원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생명을 구원할 수 있을까? 여기에 하나님의 모든 관심이 집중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사야서를 읽어보면은 이사야 52장 7절 같은 데 보면은 좋은 소식을 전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선포하기 위해서 산을 넘어가는 자의 발걸음이 어떻게 그렇게 아름다운고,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였고, 누가복음 15장 7절에 보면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에스겔 33장 11절에도 보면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은 악인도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서 사는 것을 기뻐하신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악인은 악으로 인해서 그 죄값으로 인해서 망해야 되는 것이 당연하다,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지만은 하나님은 악인들도 죄를 회개하고 그 악에서 건짐을 받고 회개하여 구원에 이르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는 일을 그렇게 기뻐하시고 중요하게 여기시느냐? 그 이유는 사람의 생명이, 사람의 영혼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도 가치가 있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16장 26절을 한번 소리내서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시작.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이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한 생명이 천하와도 바꿀 수 없을 만큼 그런 귀한 가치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구원을 받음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혼이 살아나는 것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라는 거예요. 하늘을 나르는 새를 떨어뜨릴 수 있는 권세를 가졌다 하더라도 이 땅의 모든 소유를 다 혼자 가진 부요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구원받지 못하면은 이는 불쌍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에베소서 2장 1절로 3절까지를 읽어보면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이 세상 사는 날 동안에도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를 쫓아서 살게 되고 세상 풍속에 얽매여 살게 될 뿐 아니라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육신 장막을 벗어버리는 마지막 때는 그 영혼이 지옥 불못에 던져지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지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4절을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분이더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은 사람을 구원하는 일이었어요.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을 보면은 인자가 땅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뭐하려 하심이라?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고 선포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요한복음 6장을 읽어보면 38절에서 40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 땅에 온 목적이 있는데 이것은 나를 위한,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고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 나를 보낸 아버지의 뜻이 무엇이냐? 한번 따라합시다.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내가 그들을 마지막 날에 살리는 이것이 아버지가 나를 땅에 보낸 목적이라, 그렇게 선포를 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땅에 3년의 공생애를 사시면서 이 사역을 위해서 분주한 삶을 사셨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복음서를 읽어보면은 예수님께서 3년의 공생애 동안에 하루도 쉬지 않고 두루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훈련시켜서 주님이 떠난 이후에 대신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도록 만드시는 이런 기록을 보아요. 마태복음 4장을 읽어보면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 것이다. 제자들을 부르는 목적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는 구속사역을 위해서 자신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심으로 이 구원사역을 완성하셔서 그리고 하늘로 오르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실 뿐 아니라 그의 영이신 성령을 땅에 보내시고 교회 위에 보내어서 교회로 하여금 주님이 하시던 그 사역들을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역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상에 세워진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들은 주님이 하시던 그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일에 열심을 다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주님이 교회를 세우신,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이 주님이 하던 일을 대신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일에 전념을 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피 흘려 세운 대양교회와 이 교회 공동체에 속한 여러분 모두도 이 일에 힘쓸 수 있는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성도들은 두 번째로 다 같이 시작! 복음 전하기를 항상 힘써야 된다. 힘써야 한다는 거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주님이 그렇게 2절에 명하고 계십니다. 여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표현은 좋은 기회를 맞이하든지 또 기회가 주어지지 않든지 주어진 현재의 환경 속에서 복음 전하는 일을 힘써야 된다. 그런 의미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사도행전을 읽어보면은 사도들이, 베드로를 비롯한 이런 사도들이 주어진 현실 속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봅니다. 사례들은 공회 앞에 잡혀가서 매로 맞기도 하고 위협을 받기도 합니다. 다시는 예루살렘 성에서 예수의 이름을 전하지 말라. 엄한 명을 받고 나오면서도 그들이 기뻐하며 나오면서 결심하기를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길을 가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한번 따라합시다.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지금 우리 성경에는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주어진 현실 속에서, 주어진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하여 복음을 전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성도들도 어떤 환경 가운데서든지 복음 전하는 일에 항상 힘써야 된다 라고 하는 사실. 그 다음에 세 번째, 복음 전하는 자들은 어떤 자세로 해야 될 것이냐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오래 참아주고 또 바르게 가르쳐야 합니다. 2절 마지막에 보면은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세요. 여러분, 여기 범사에 오래 참음과 이 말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이 복음을 받는 그 대상을 향하여서 오래 참아줘야 된다, 그런 의미예요. 조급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정의 가족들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내가 말 한마디 하면은 믿지 않는 가족이 순수하게 따라와 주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성질 다 부리고 나면은 그 사람 교회 오기가 더 힘들어져요. 그래서 복음을 받는 대상자에 대해서 오래 참아주라는 거예요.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을 통해서 복음을 받아야 될 대상자를 통해서는 오래 참아주는 이것이 전도자의 자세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걸음 나아가서는 가르치며 그랬어요. 여기 가르치라는 말은 복음을 분명하게 제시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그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 경책한다는 말은 죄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윤리와 도덕적으로 행하는 죄도 세상 사람들은 죄를 죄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거듭거듭 죄를 짓습니다. 그것도 죄라는 것을 알려줘야 되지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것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라고 하는 것도 분명히 가르쳐 줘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경계하며, 이 말은 잘못에 대해서 꾸짖으라는 거예요. 무조건 다 용납만 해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권하라, 이 말은 사랑으로 위로할 것을 말씀하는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종합해 보면은 복음을 전하는 자는 어떤 자세로 전해야 되느냐? 복음을 받을 대상자를 향해서 조급하지 말고 오래 좀 참아주면서, 그 다음에 하나님의 복음을 분명히 제시해 줘야 되고, 이것은 죄라고 하는 것을 알려줘야 되고, 잘못하는 것을 보고 그냥 방치만 하지 말고 책망을 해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위로하고 권면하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 영혼이 예수 믿고 돌아오는 것이 여러분 쉬워요, 어려워요? 쉽다는 분도 있겠고 어렵다는 분도 아마 많을 거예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보세요. 공중의 권세 잡은 이 세상 마귀가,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자기에게 종노릇 하는 자를 결코 놓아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붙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영혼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바울의 명령을 쫓아서 참아주기도 해야 되고, 복음을 바르게 제시도 해야 되고, 죄를 죄라고 지적해 주기도 해야 되고, 잘못하는 것을 보고 방치하지 말고 책망도 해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의 위로를 사랑의 말로 위로하고 권고하는 이런 일들을 하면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어야 된다. 이것을 이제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전하는 자들은 다 같이 시작! 갈수록 복음 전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여기 3절과 4절에 때가 이르리니, 이 때가 이른다는 말은 말세를 말하는 것이겠죠. 말세에 고통하는 때를 말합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바른 교훈, 진리를 외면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한다는 것입니다. 귀가 가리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받지 않는다, 배척하는 건 말하지요. 의도적으로 거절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오게 되느냐? 사람들이 마음이 여러분 가면 갈수록 강팍해지게 되어 있고 굳어지게 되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해 보면 알 수 있어요. 어린 아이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이 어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보다도 훨씬 쉽습니다. 왜 그러냐? 아직도 어린 아이들의 마음은 순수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나이대에 복음을 심어야 된다는 거죠. 연세가 들고 세월이 가면은 이 세상 풍파로 인해서 사람의 마음이 굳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사단이 하루 이틀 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은 더 강팍하게 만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복음을 전하는 일을 내일로 미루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거예요. 때를 미루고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음에 초청하지. 자녀들도 다음에 좀 장성해지면은 그때 가서 말귀를 알아들을 때 데리고 와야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예 그냥 철 모를 때에 부모가 데리고 오기 시작해서 철이 들면 들수록 더 붙들어서 믿음 위에 굳게 세우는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왜? 세월 가면은 갈수록 복음 전하기가 어려워지게 되어 있고 사람들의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여져 하려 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갈수록 복음 전하기가 어렵다고 하는 것을 너희가 기억해야 된다. 지금 그렇게 주님이 말씀을 하시고 계세요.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2015년 가을 이 새생명 전도 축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을 초청해서 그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